이 관절을 많이 풀어줘야 돼요.
예, 예.
스트레칭 많이 해야 돼요.
그다음에 이제 헬스장에서 하는 운동 기구들 있잖아요.
예.
그거 하고 다리도 이렇게 프레스랑 했더니
예.
두 번 했는데 한 번은 그냥 참았어요. 아픈 걸. 그래서 근육통이겠지 했고. 그리고 두 번째 했는데 이건 단순 근육통이 아니라 병적으로 아픈 거 있잖아요. <laughs> 여기 막 밤 잠을 못 자겠는 막 병적 주사 맞으러 갈 뻔했어요.
예.
너무 아파가지고 이 속으로 특이한 막 근데 또 운동을 안 하면 또 괜찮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
예. 저도 지금 이게 그래. 이렇게 풀어줘야 되겠는데 이거 풀지 못해 <laughs> 미쳐버리게.
음, 음, 예.
가만히 있으면 있잖아요. 막 이렇게 막 당기는 것 같아.
아, 저는 여기랑 막 다 이래가지고 어깨, 무릎, 뭐 허리 지금 다 안 좋거든요, 지금. <laughs> 그래가지고 괜찮았는데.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잖아요. 이게 운동을 함부로 하면 안 된다니까.
음, 음,
운동을요. 함부로 하면 안 돼요. 몸에 안 좋은 사람일수록 운동 함부로 하면 다쳐요.
음,
아직 덜 부러졌으니까.
음,
그래서 허리에 무리가 아직 안 가는 운동을 많이 해야 돼요.
음, 네,
스트레칭을 많이 하고, 발굽도 배기도 플랭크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높게 벌리고 이걸 이 관절하고 이 많이 이런 라인을 많이 해줘야지.
음,
운동을 함부로 하면 다쳐요.
음,
항상 이 트레이너들이 해라는 대로 하면 안 돼요.
음,
그건 정상적인 사람들이 하는 거지.
음, 음,
이렇게 해도 뭐 큰 이상이 없는데 안 좋은 사람일수록 그렇게 했다가는 다치죠.
음, 음,
아프고. 그래서 제가 해라 운동을 열심히 해야 돼요.
음, 까치발.
스트레칭 열심히 하고, 까치발로 많이 걷고 뜀뛰기를 많이 하고, 예, 발굽도 배기도 높게 벌리고 많이 하고, 플랭크 운동이라 하면 안 돼요.
음, 음, 근데 팔굽혀펴기를 하고 싶은데 하고 나면 그 이쪽 그 안에 있잖아요.
속이
이 속까지 이게 보통 아픈 게 아니에요. 이게 그 뭐지? 병원에 가서 주사 맞을 정도로 아파가지고 아직까지는 못 하고 있거든요.
해야 돼요. 계속 해야 돼요.
음,
계속 하면 좋아져요.
음,
많이 굳어서 그래요. 안에 속이.
음,
그게 한동안은 아픈데 하다 보면 안 아파져요, 점점.
음,
예, 그것 두려워서 안 하면 안 되죠.
음. 근데 그 통증이 그러니까 하고 나면은 원래 가만히 있으면 안 아픈데 가만히 있어도 계속 아프고 밤에 잘 때 너무 아파가지고 이 속까지 그래서 팔굽혀펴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예.
겁이 나서. 그리고 이런 그러니까 이런 건 다 이제 포기했고 팔굽혀펴기라도 좀 하고 싶은데 하고 나면은 막 이게 그 주사 맞고 약 먹고 좋은 정도로 아프니까는 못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못 하겠어요. 그래서 한번 참고해봤어요. 계속
무릎은 어때요?
무릎도 그 스쿼트도 이렇게 벽에 뭐 이렇게 좀 안전하게 다 안 내리고 했더니 힘들다. <laughs> 네.
<laughs> 운동하면 아파요? 목은?
목은 또 이번에 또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목은 괜찮고?
네.
두통 있어요?
두통하고 그다음에 좀 이렇게 좀 약간 어지러운 거랑 두통하고 좀 이렇게
좀 있고. 피로는 어때?
잠을 좀 잘 못 자니까.
<laughs> 새벽에 고추 좀 서요?
요새는 뭐 잘 모르고 그냥
<laughs> 네.
왜냐면 팔굽혀펴기를 주사 맞을 정도로 약을 먹을 정도로 아픈데 그걸 해야 돼요.
해야 돼.
이게 잘못하다가 이게 뭐 잘못해, 야 이거 나 잘못했다가 여기 이게 끊어질 것 같은데 무슨 안에 있는 인대가.
끊어질 수가 없어요. 걱정하지 말고 해야 돼.
근데 너무 아프거든요. 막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아픈데도 그냥 참고 해야 돼요.
해봐야 그쪽에도 부항도 떠야 된다는데 그쪽 그거 자꾸 아끼면서 부항 안 뜨니까 좋아지니 느리지. 순환이 안 될수록 빨리 굳고 오히려 많이 쌓일수록 빨리 망가져요.
이거 하면 좋죠. 저도 몸도 좋아지고 근육도 나오고 해서 좋은데.
넓게 벌리게 돼. 넓게 벌리고 넓게 벌리고 스트레칭 많이 하고.
음,
다른 데는 괜찮죠?
예, 체중도 뭐 한 75, 뭐 70 딱 이렇게 지금 딱 적정 체중. 더 넘어가면 저기 뭐야, 그 뭐 고지혈이나 뭐 이런 게 생길까 봐.
그렇죠. 알겠습니다요.
지금
그러니까 몸이라는 건 무리해봐야 알아요.
예, 지금 어깨가 지금 아직까지 아파가지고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는 이게 보기 안 좋나 봐요, 와이프가. <laughs> 노인네처럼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는.
저도요, 이틀째 지금 여기가 지금 담이 온 것처럼, 아, 엄청 지금 몸 관리도 안 하고, 이사 때문에 너무 정신 없어갖고, 아, 힘들어 죽겠어요, 이거.
음, 음. 아, 그리고 또 이 계단, 이거는 또 왜 그러냐면 계단 오르기를 많이도 안 오르고 한 하루에 한 5층 정도 이렇게 매일 했더니
완전히. 예. 예.
한 이틀 쩔뚝쩔뚝거렸거든요. <laughs> 아파가지고.
<laughs> 해야 돼요.
음, 알겠습니다.
아플수록 해야 돼요, 운동을. 알겠죠?
예.
몸이라는 거 무리해봐야 돼요. 무리해서 멀쩡해야 그게 진짜 좋아진 거예요.
네.
그냥 평상시에 안 아프다고 그게 좋아진 게 아니에요.